네, 저는 지금 양주시 덕정에 지금 와 있습니다. GTX C 노선이 들어서는 곳이죠. 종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C 노선은 수원에서 덕정까지 이어지는 노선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말이면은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육 년 정도 걸리는 시간이 소요됩니다. 지금 지티엑스 중에 가장 빠르게 완공이 될 수 있는 노선이 바로 GTX C 노선이죠. 왜냐하면 보시는 것처럼 이미 일 호선이 다니고 있는 철로 위에 조금만 개설을 해서 들어오는 것이기 때문에 빠르게 진행이 될 수 있는 역입니다. 그리고 더 큰 것은 지금 지티엑스가 들어온다고 환승센터가 모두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덕정역에는 환승센터가 들어섭니다. 그렇다면 이 지티엑스 인근에는 어떤 개발 호재들이 있는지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덕정역 앞쪽으로는 지금 커다란 건물이 하나 정도 있습니다. 큰 건물은 많지 않은데 대부분 보면 그래도 상업시설들이 그래도 쭉 나열이 돼 있고요. 그리고 그 뒤로는 주택가입니다. 뭐 단독이라든가 아니면은 빌라 정도의 공동주택 정도가 들어서 있고요. 아파트 단지는 도보로 한 십 분 정도 되는 곳에 단지들이 좀 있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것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저의 왼쪽에 서희 스타일스라고 하네요. 저게 일 단지가 지금 눈에 확 들어오고요. 한 십 분 정도 도보가 가능한 곳입니다. 이곳은 지금 이백칠 세대 정도 되고요. 준공연도는 이천십사 년, 작은 세대이긴 합니다. 평형별로 제가 살짝 살펴봤는데요. 이십팔 평과 삼십삼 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대는 한 사억 중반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너머로 보시면은 바로 덕정 서희 스타일스 이 단지가 있습니다. 이곳이 조금 더 규모가 크기 때문에 가격이 같은 평형대보다는 살짝 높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곳이 지금 팔백이십일 세대입니다. 이십오 평과 그리고 이십팔 평 그리고 삼십삼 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대표적인 삼십삼 평대의 가격을 알아봤을 때 덕정역 인근에서는 가장 신고가라고 할 수 있는 게 바로 서희 스타일스 이 단지에 있었습니다. 삼십삼 평이 벌써 오억 선이 되는 가격을 이루고 있는데요. 어, 마지막에 삼 단지가 지금은 없지만 앞으로 들어서게 될 텐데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여름부터 또 착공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가격은 신고가를 찍는 아파트가 되겠지요. 하지만 어, 랜드마크가 될 것이라는 아파트가 또 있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이 가로를 지르는 철도 바로 건너편 쪽에 들어선 아파트인데 지금 한창 공사 중입니다. 그래서 본 아파트는 이미 분양이 됐었는데 아, 이곳은 더 스카이라는 지역주택조합으로 해서 지어진 아파트 단지인데요. 이억 삼천 정도로 해서 분양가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피가 현재 한 뭐 육천만 원 이상 붙어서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특히나 인근에는 편의시설이 또 갖추어져 있어요. 좀 대형 마트가 없다는 게 아쉬웠는데 지금 그쪽에는 이마트 바로 옆에 지어지고 있는 것이 바로 더 스카이입니다. 특히 또 하나 눈여겨볼 거, 그렇게 높은 건물들이 없거든요. 서희스타일스도 보면은 십팔 층에서 이십일 층 요 정도 수준인데 사십일 층이 공사가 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마 다 들어섰을 때는 굉장히 눈에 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단지를 이루고 있는 것 중에 크지는 않지만 일성 트루빌이라는 아파트가 있고요. 준공연도는 이천십일 년이니까 서희스타힐스보다는 조금 더 됐습니다. 그리고 세대도 크지는 않습니다만 가격이 가성비는 좋습니다. 가격은 그래도 삼십 평대가 삼억 한 뭐 후반 정도 되기 때문에 아직 사억선을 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가성비가 좋을 수 있는 또 아파트가 바로 대각선으로 위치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가장 인근에 있는 단지를 이루고 있는 아파트들을 소개해 드렸고요. 전체적으로 덕정역이라는 입지는 지금 앞으로 이 철도를 중심으로 해서 건너편 쪽으로 해서 또 신도시가 들어오기는 합니다. 아직 여러분 기회가 있습니다. 에이 일 블럭부터 해서 에이 구 블럭까지 이천이십오 년이면 들어설 아파트들이 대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티엑스가 이천이십일 년 말에 착공을 해서 이천이십칠 년에 완공이 된다고 하면은 이천이십오 년에 지금 들어올 아파트와는 오랫동안 뭐 출퇴근의 고통을 겪지 않으셔도 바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꽤 부지가 크기 때문에 역 주변도 그렇고 또 상업시설도 그렇고 더 활성화가 되고 새로운 또 신도시의 모습을 갖출 수 있는 미래가 그려지고 점점 젊어지는 그런 지역으로 변모가 될 거라는 것이 보여집니다. 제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C노선뿐만 아니라 A노선이나 그리고 B노선 인근의 신도시나 주변의 위성도시들을 봤을 때 가격적으로 대부분 많이 올랐습니다. 개발 호재 반영은 선반영이 되는 게 또 부동산의 또 원리 아니겠습니까? 분포도를 봤을 때는 이렇게 종로나 서울 중심, 용산을 중심으로 해서 컴퍼스를 한번 쭉 둥그렇게 돌렸을 때 보면은 그 반경으로 가격이 비슷비슷하게 형성이 됩니다. 동부권이든 동남권이든 서남권, 서부권에서 이렇게 가격을 중심으로 해서 가격이 비슷비슷하게 가는데, 그렇게 봤을 때는 지금 이 덕정역 인근은 북부권에서 그렇게까지 가격이 다른 것보다는 많이 오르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삼십 평대를 아직은 그래도 사, 오억대, 그리고 전세를 또 이렇게 주고 우리가 잠깐 사놓는다 했을 때도 다른 지역보다는 훨씬 한 일억에서 일억 안쪽으로 팔, 구천까지도 구입을 할 수 있는 지역이 지금 그렇게 많지 않은데, 그거에 비해서 미래에 대한 어떤 전망들은 계속 커지고 있고, 그런 데에 비해 가격은 다른 것보다는 가성비 좋게 투자도 할 수 있고 실거주도 할 수 있는 지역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지티엑스의 종점인 덕정역이 바로 전역의 덕계역입니다. 예, 그 중간에 회천역이 하나 더 생긴다라는 것도 굉장히 또 관심거리가 될 것 같아서 어떻게 변모를 할까 한번 진단을 하러 떠나보시죠. 저는 지금 회천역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요. 덕정역과 덕계역 사이에 지금 회천역이 하나 중간에 들어선다고 어, 말씀을 드렸었는데 바로 그곳을 가고 있는 중입니다. 와보니까 지금 주변 지역에서 가장 상권도 발달했고 단지들도 예, 널찍하게 세대들이 상당히 좀 세대가 많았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게 이 단지예요. 주원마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단지가 지금 보면은 위쪽에 일 단지가 있고 그 다음에 이 단지거든요. 그래서 이 단지는 앞으로 이곳에 또 들어오는 것 중에 하나가 큰 개발 호재 중에 하나가 지금 한국병원이 들어서는 건데 바로 이 단지하고 인접해 있습니다. 저 너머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병원하고 상당히 가깝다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그 병원 같은 경우에 참고로 살짝 말씀드리면은 최첨단의 의료시설이 들어와서 어, 문화적인 인프라에 있어서 또 대형 병원이 들어온다는 거는 또 이렇게 많은 세대들이 거주할 때 되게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병원하고 가장 인근에 좀 가까이에 입지해 있을 게 지금 이게 이 단지이고요. 이 이 단지 같은 경우에는 세대가 지금 가장 큽니다. 천구백삼십오 세대입니다. 예, 가장 크고요. 그리고 준공은 보통 이 대부분이 그냥 이천 년에서 이천일 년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것도 이천 년이고, 그 평수가 지금 보면은 이십일 평, 이십오 평 두 가지 평 형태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뭐 한 이억 초반대 정도, 이십일 평 이억 한 뭐 천사백에서 이억 이천삼백 정도 되고, 그리고 이십오 평이 지금 이억 삼천팔백에서 한 이억 칠천사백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 지금 전체적으로 일 단지에서 팔 단지가 거의 다 보면은 평형대가 이십 평형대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냥 일 단지 정도만 삼십삼 평형, 단일 평형으로 좀 이루어져 있고, 그다음에 지금 사 단지가 뭐 삼십삼, 삼십팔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 대부분은 그냥 이십 평대로 이루어졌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쭉 가다 보면은 길들도 널찍널찍하고 지금 거리에 학생들이 상당히 많이 보입니다. 지금 학교가 보이네요. 여기도 지금 예, 초등학교 보이고 있고, 예. 지금 이곳의 특징은 지금 이 일대가 대부분 학교들이 굉장히 많아요. 고암중학교, 고암초등학교, 방금 보셨던 게 고암초등학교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게 고암중학교, 그 옆으로 뭐 고등학교 해가지고 학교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 그래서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서 분위기가 보면은 뭐 학원도 많고, 예, 조용조용하고 쾌적해요. 그래서 지금도 학교 시간이 오후인데, 예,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보여요. 어른들은 안 보이고 학생들만 보이는 듯한 느낌? 네. 그리고 지금 저희 오른쪽에 보이는 게 사 단지입니다. 사 단지가 가장 초역세, 회천역에서 가장 초역세가 될 단지입니다. 요거는 한 구백육십 세대 정도 되고, 보시면은 삼십삼 평하고 삼십팔 평 두 개 형으로만 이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좀 큰 평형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널찍하고 쾌적한 분위기. 그리고 아파트 가격도 지금 가장 높게 형성이 돼 있습니다. 지금 삼십삼 평이 한 삼억 중반 해서 후반, 예, 그리고 삼십팔 평이 사억까지 가니까 가장 비싸게 형성이 되어 있는 곳이 이 사 단지고, 그리고 그 건너편이 바로 또 삼 단지인데요. 삼 단지 같은 경우에는, 어, 세대가 여기도 꽤 크죠. 어, 천이백구십 세대 정도 되고, 어, 그리고 평형대는 이십일 평하고 삼십 평 형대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큰 평형은 아니고, 예, 근데 이곳은 이제 다른 단지에 비해서 초품아, 중품아예요. 그래서 학교가 이 안에 두고, 지금, 지금 학교 또 보여요. 얼마 가지 않았잖아요. 백 미터도 안 가요. 백 미터 살짝 넘었나? 회천초등학교가 또 보이네. 아까 고암초등학교가 보였는데 정말 학교 많습니다. 아이들 키우기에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 들고, 그래서 학원들이 유난히 또 눈에 많이 띄기도 하고, 그 일 단지, 이 단지 처음 보셨던 곳은 역에서는 가깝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앞으로 들어서 뭐 한국병원 또 들어서고 오월에 들어선다고 하는데, 그랬을 때에는 굉장히 가깝게 그 병원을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기도 하고, 천을 끼고 있기 때문에 이 천을 건너서 회천역을 가야 돼요. 근데 다행히 오 단지와 사 단지 사이에 그 다리를 놓는다고 합니다. 이 천을 건널 수 있는 다리를 놓고 그 건너편이 바로 이제 택지 개발지예요. 이제 건너편 쪽에 지금 보면은 이렇게 담이 있는데 그 담이 사이에가 바로 천이고 천이 흐르고 있고 그 너머로 이제 택지 개발지들이 쭉 있고 녹지가 있습니다. 지금 이곳은 허벌판 같이 보이시죠? 네, 바로 이곳이 회천역이 들어올 예, 위치입니다. 길게 보이시는지요? 지금 일 호선 철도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 철도 위에 여기 들어서는 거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에 착공이 들어가서 이천이십사 년이면은 완공이 되는, 이미 들어선 철로 위에 들어서는 거라 빠르게 들어서고요. 지금 이렇게 펼쳐진 곳은 바로 또 택지지구이기 때문에 천칠백여 세대의 또 아파트들이 들어설 곳입니다. 좀 그림이 그려지시는지요? 덕정역과 덕계역 사이에 들어서지요. 그리고 이곳에 이제 세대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많은 주민들이 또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하나 더 들어선다고 보면 되고요. 사 단지와 오 단지 요 사이 부분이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그 사이에 다리가 올라오고, 아, 다리가 바로 연결이 됩니다. 지금 그 밑으로는 잘 안 보이시겠지만 밑에 천이 흐릅니다. 청담천이 흐르고 있어요. 그리고 그 위에 일 호선에 지금 레일이 보이시는 거고요. 그 일 호선까지 바로 올 수 있게 예, 다리가 들어서기 때문에 굉장히 초역세가 된다고 할 수 있겠죠. 지금 전체적으로 한번 종합해서 소감을 말해 본다고 하면요. 전체적인 큰 입지를 봤을 때 북부권에서 어, 운정신도시나 옥정신도시 유명하죠. 그리고 그 넘어서는 진건신도시라든가 들어설 곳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공급 폭탄이다라는 얘기들도 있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그 안에도 차별성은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 특히나 이렇게 경기권에 북부 끝자락에 붙어 있는 곳들은 가장 불편한 것들이 교통 여건입니다. 왜냐하면 주변에 어떤 산업시설이 그렇게 잘 갖춰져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출퇴근은 도심 쪽으로 향해야 될 일자리들이 대부분일 텐데요. 그거에 비해서 지금 광역버스가 잘 보이지도 않고, 거기에다가 지하철역도 지금 대단지가 있는 것에 비해서는 없었던 곳인데, 여기에는 주민들이 앞으로 지티엑스를 이용할 때에도 덕정역 한 정거장만 가면은 한 뭐 오 분밖에 안 걸리죠. 그리고 덕정역에서 지금 서울 중심쪽 강남까지 간다고 했을 때에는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사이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빨라집니다. 전체적인 아파트 가격 대충 들어보셔서 알겠지만 삼십 평대가 삼억 중반에서 한 사억 선까지 있는데, 어, 그렇다고 하면은 과연 이 가격이 그대로 있을까? 그리고 신도시들 중에서도 삼억대로 형성되어 있는 곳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 이렇게 대단지인데, 어, 거기다가 앞으로 여기 들어섰을 때 생각했을 때는 가성비 굉장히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근처에 위성 신도시가 많기는 하지만 뭐 진건이나 아니면은 지금 특히 옥정 같은 경우에는 이렇다 할 만한 그 교통수단이 없다고 보여지겠죠. 칠 호선 같은 경우에도 옥정까지 가다가 멈췄고, 그러다 보면은 도리어 이 덕정 인근 지역에 아파트들이 오래는 됐지만 앞으로 들어설 아파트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택지지구들이 널찍널찍하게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번창할 수 있는 단지가 되고 북부권의 중심축이 될 수 있는 신도시가 될 수 있겠구나라는 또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까지 이혜리 소장의 현장을 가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